안녕하세요. 보육플러스의 변미희 교수입니다. 아동학대 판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울고 있는 유아에 대한 신체적 학대 판례와 울고 있는 영유아에 대한 바람직한 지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판례 개요를 말씀드리면 선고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이고 발생한 지역은 경기도입니다. 학대 행위자는 보육교사이고 피해 아동은 삼, 사 세 유아 열 명입니다. 학대 일시는 하루 일과 중에 발생을 하였고 장소는 보육실, 복도, 유희실 등 다양하게 발생을 하였습니다. 보육교사의 학대 행위는 범죄 일람표에 삼, 사 세 유아 열 명을 대상으로 총 삼십오 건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 가장 많은 내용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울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울음을 멈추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마 부위를 때리는 행위, 또 울음을 멈추지 않는다는 이유로 엉덩이를 손으로 때리는 행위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아동학대 행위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늦게 등교한 아동이 교실에 가지 않겠다고 고집을 부렸다는 이유로 아동을 밀치고 또, 어, 엉덩이나 이마를 때리는 행위를 하였고요. 점심을 받을 때 줄을 잘 서지 않는다는 이유로, 또 아동이 점심을 먹고 있는 중 음식을 남겼다는 이유로, 아동이 간식을 늦게 먹는다는 이유로 신체적 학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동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교육설명회에서 아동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마음대로 행동했다는 이유로, 또 유아들 간에 다툼이 발생했다는 이유로 아동의 머리를 주먹으로 때리고 또 가슴 부위를 손바닥으로 때리는 이런, 어, 신체적 학대 행위를 했습니다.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학대 행위는 하지 않았지만 아동복지법 제칠십사 조에 의해서 벌금형이 부과가 됐는데요. 아동복지법 제칠십사 조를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법인의 대표자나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하여 제칠십일 조의 위반 행위를 하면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에 벌금형을 과한다라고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칠십일 조에 제시된 금지 행위는 아동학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원장님께서는 직접적으로 아동학대 행위를 하지 않았지만 네, 본인의 어, 대표로 있는 어린이집에서 종업원이 학대 행위를 했으므로 벌금형을 이제 부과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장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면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동복지법에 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라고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평상시에 아동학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도감독을 철저히 했고 또 불미스럽게 아동학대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인지하면 즉시 대처를 적절하게 하신 경우에는 벌금형에 부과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판결 내용을 말씀드리면 보육교사는 신체적 학대로 판단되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아동학대 재범 예방 강의로 사십 시간 수강 명령을 받았으며 아동 관련 취업기간에 삼 년 동안 취업이 제한되었습니다. 판사님이 제시한 양형의 이유는 반복적인 범행 그리고 부모님과 합의하지 않은 부분을 제-, 들었고 그렇지만 또 반성하였고 또 초범이라는 점을 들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은 벌금 오백만 원을 어, 선고받았습니다. 본 판례에서는 다양한 상황에서 교사가 아동학대를 했지만 영유아가 울음을 터뜨릴 때 학대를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유아 울음의 의미와 또 바람직한 지도 방법에 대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울음을 터뜨리는 이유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죠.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모두 슬픈 일이 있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속상하거나 억울하거나 또는 기쁨의 어, 상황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죠. 그리고 다치거나 질병으로 인해서 몸이 아플 때도 신체적 고통이 있을 때도 울음을 터뜨리죠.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영유아의 감정을 공감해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하고 신체적 고통을 느낀다면 아픈 곳을 치료해야 그 울음이 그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충분히 울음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서 그 감정이 해소될 때까지 공감해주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그 울음이 지나치게 길어져서 아이가 점점 지쳐가는 경우라면 상황 전환을 통해서 울음을 좀 그치게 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발달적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인지발달과 언어 발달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상황에 대한 이해 능력이 낮은 경우 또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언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경우에도 울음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유아에게 정확한 상황에 대한 설명을 교사가 해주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언어로 표현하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죠. 아이들은 언어 발달이 계속 지속되고 있으니까 한 번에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교사가 적절하게 연령을 고려해서 영유아의 언어 발달 특성을 고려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도록 문장으로, 이렇게 언어적 문장으로 계속해서 모델링을 보여준다면 아이들을 연습을 해서 어, 표현할 수 있도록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욕구 충족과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울음을 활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친구와의 갈등 상황, 또 내가 어떤 것이 갖고 싶은 것이 있을 때 한번 울었더니 그 문제가 다 해결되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도 내가 갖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또 갈등 상황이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해결의 수단으로 울어버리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교사는 적절하게 개입을 해야겠죠. 그래서 관심을 끌기 위한 울음, 또 욕구 충족이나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울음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그 울음은 좀 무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시하면서 울음이 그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아이들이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울어도 해결되지 않으니까 내가 이 문제를 또 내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이제 고민을 하게 되겠죠. 그때 교사가 울음이 아닌 대안적인 방법으로 욕구를 충족하거나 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지도하시면 되겠습니다.